첫 번째 문장을 it that 강조구문으로 본다면 어떤 부사구가 있는 거죠. 이건 A뿐만 아니라 B도가 아니라 단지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가 아니라 우리는 삶에 의미를 준다. 단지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가 아닌 우리는 삶에 의미를 준다. 그러니까 행동을 통해서라는 거야? 행동을 통해서 아니라는 거야? 행동을 통해서만 주는 건 아니다. 이런 얘기야. 삶의 의미를. As so far as 뭐뭐 하는 한 우리가 <clears throat> 삶의 특정 질문에 책임감 있게 답하는 한 우리는 fulfill 충족, 이게 이행하다도 있고요. 이행하다, fulfill, 이게 충족시키다가 있어. 충족시키다. 아, 존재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다. 존재에 대한 어떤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다. Not only but also. 어, 활발한 행위자. 에이전트는 행위자예요. 행위자. 활발한 행위자로서 뿐만 아니라 애정어린 인간으로서. <clears throat> 활발한 행, 행위자일 뿐만 아니라 봐봐. 이건 뭐냐면 요거하고 매칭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삶의 의미를 주는 건 행동을 통해서도 주지만 단지 행동을 통해서 주는 것이 아니라 그랬잖아. 이 아닌 게 애정어린 인간으로서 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즉 우리의 애정어린 헌신, 뭐에 대한 아름다운 것, 위대한 것, 좋은 것에 대한 우리의 아름다운 헌신. 이게 바로 애정어린 인간, 인간으로서 <clears throat> 삶의 의미를 주는 거야. 두 가지라는 거지. 한 가지는 활발한 행위자로서 주고 하나는 애정어린 인간으로서. 그 애정어린 인간이 뭐냐? 바로 사랑스러운 어떤 애정어린 헌신이야. 뭐에 대한 헌신? 아름다운 것, 위대한 것, 좋은 것. 우리가 설명하려고 노력해야 되는가? 내가 당신에게 설명하려고 노력해야 되는가? 몇몇 뭐야 진부한 문구를 가지고 뭐 클리세, 진부한을 뭐라고 그래? 클리세라고 하지. 진부한 글구를. 이걸 다른 말로 하라고 하면 클리세라고 하죠. 클리세. 진부한 문구. 진부한 문구를 가지고 <clears throat> 당신에게 설명해야 되는가? 이 설명하다의 목적어가 이거, 이게 목적어야. 뭘 설명해? 어떻게 왜 아름다움을 경험하는 것이 삶의 의미를 만들 수 있는지를. 수사법이죠. 설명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즉, 아름다움을 경험하는 것이 삶의 의미를 준다. 이게 핵심 어구입니다. 이게 바로 애정어린 인간인 거고 이해갔습니까? 나는 선호한다. 좋아한다. 국한시키는 거. 나 자신을 어디에? 다음에 생각 실험에. 즉, 다음에 그 생각 실험은 뭐냐? 상상해봐. 네가 앉아있다고. 콘서트 홀에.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교향곡을 듣고 있다고. 그리고 너의 가장 좋은 어, 심포니 교향곡의 그 bar, bar가 뭐야? 하나의 뭐 악절? 악절이 울려 퍼져. 너의 귀에. 그리고 너는 너무나 감동받았어. 이 moved가 감동받다지. so가 나오면 뒤에 뭐 동그라미 있죠? that 동그라미 있지? 너는 너무나 음악에 감동을 받아 그것이 보낸다. shiver. 전율을 너의 척추 아래로. 그리고 상상해봐. 그것이 가능하다고. 뭐가 가능해? 누군가가 너에게 묻는 거. 이 순간. 뭘 물어봐? 너에게. 아, 묻는다. 너에게 whether 이하를. 너의 삶이 의미를 갖고 있는지 안 갖고 있는지. 이해갔습니까? 이 순간은 이제 중간에 들어간 거고요. 난 믿는다. 네가 나에게 동의할 거라고. 만일 내가 선언한다면 이 경우 너는 뭐 할 거라고 선언해? 하나의 답을 줄 수 있다고. 하나의 답이 뭐야? 어, 삶에 의미가 있다는 답을 준다 이런 얘기야. 그리고 그것은 다음과 같이 될 거야. 그것은 그것에 대한 가치가 있었을 것이다. it은 가주어, to 이하가 진주어. 뭐가 그것의 가치가 있었어? 사는 것이. 이 순간. 단지 이 순간을 <clears throat> 산다는 것이 그 삶의 가치가 있다고. 근데 이 순간이 어떤 순간이지? 네가 좋아하는 교향곡을 들으면서 행복해하고 있는 그 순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답은 오 번인 것 같아요. 연구의 과정이 종종 완전히 합리적이거나 이성적이진 않다. 고전적 어떤 적용, 과학적 방식의 고전적 적용, 적용에서 연구가는 be supposed 뭐뭐하기로 되어 있다. 어, develop은 뭐죠? 생기게 하다 이런 얘기죠. 개발하다, 발전시키다, 생기게 하다, 생기게 하다죠. 즉 가설을 세우기로 되어 있다. 그리고 나서 디자인하기로 되어 있다. 중요한 실험을, 그것을 시험할. 아니, 가설, 가설이 withstand 견디다죠. put up with입니다. put up with. 이 시험을 견디면 여기서 끊어줘야죠. 그리고 나서 일반화가 음, 주장되어진다. <clears throat> 그 일반화는 argue for 찬성되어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수동태죠. 찬성하다가 아니라 찬성되어진다. 그리고 이해에서의 어떤 발전이 만들어진다. 하지만 <clears throat> 가설이 우선 어디서 오는가? 가설은 우선 어디에서 왔을까? 나는 대학 동료, 아니, 대학 동료 아니 colleague, 동료를 가지고 있다. 이 소유격 관계대명사 별표 치세요. 이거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법으로. 그 동료의 가장 좋아하는 질문은 바로 왜 이것이 그러한가이다. 나는 이러한 순진한 질문을 어, 나는 보아왔다. 지각동사죠. 이 순진한 질문이 spawn이 뭐야? 산란하다지. 어떤 기발한 연구 프로젝트를 낳는 거, spawn이 뭐야? 낳는 거, 알을 낳는 거, <clears throat> 낳는 것을 보아왔다. Quite a few, quite a few. 많은 경우에서, 많은 경우에서. 연구는 바로 영감, 영감의 혼합이다. 그 영감의 혼합, 즉 가설의 가설 일반화, 그리고 곰곰이 생각하는 것, muse over, 이상한 것과 놀라운 것에 대해 곰곰이 생각하는 것, 그리고 음, lines가 뭐냐면 공격에 대한 방책, lines가 방책이에요, 방책. 방책을 찾으면서 찾는 것, 그리고 뭐에 관해 어려운 질문에 대한 공격의 방책을 찾는 것, 그리고 이성적인 사고. 연구는 다시 앞에 뭐야? 연구는 영감의 혼합이고 합리적인 사고, 사고이다. 그 합리적인 사고는 또 뭐야? 바로 중요한 실험의 계획과 execution, 실행입니다. 실행. 그리고 결과의 분석, 어떤 측면에서 in terms가 terms of가 어떤 어떤 측면에서죠. <clears throat> 현존하는 존재하는 이론에서의 이론 측면에서의 결과의 분석. 이게 합리적인 사고죠. 이 두 가지다 이런 얘기야. 연구라는 것은 연구의 방식과 실험 디자인, 실험 계획에 관한 책 대부분의 책은, 즉 그것들은 수백 개의 그것이 있는데 대부분의 그 책이 be concerned with 뭐뭐와 관련된다 이런 얘기야. 이성적인 부분과 관련이 되어진다. Be concerned about은 뭐뭐에 대해 걱정하다고요. Be concerned with는 걱정하다와 관련되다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관련되다. 이성적 합리적인 부분과 관련된다. 그리고 다루는 데 실패. 창의적인 부분은. 하지만 창의적인 부분이 없다면 어떠한 실질적인 연구도 되어질 수가 없어. 그리고 어떠한 새로운 통찰력도 얻어질 수 없고 어떠한 새로운 이론도 만들어질 수 없을 것이다. 이런 얘기야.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연구는 합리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창의적인 부분이 필요하다. 이게 답일 것 같아요.
이해합니까? 여기서 보시면 연구, 여기 답이 있단 말이야. 이, 부- 이 부분. 연구라는 것은 영감의 혼합이다. 이 영감이라는 게 창의적인 것이고 합리적 사고이다. 이 합리적 사고는 말 그대로 합리적인 거고요. 소비자는 시도합니다. As as possible, 가능한 뭐뭐겠죠. 가능한 적게 소비하려고 시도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종종 사실입니다. The case는 사실이라는 얘기죠. 이것은 종종 사실이다. It은 가주어, that 이하가 진주어. 뭐가 사실이야? 사람들이 너무 걱정하는 거. 아까 be concerned with는 뭐뭐 관련되다였죠. 이번엔 걱정하다야. 사람들이 소비하는 것을 너무나 걱정해. 너무나 가능한 너무나 적게. <clears throat> 아니구나. 걱정하다가 아니네. <clears throat> 단기, 단기적으로 <clears throat> 사람들은 너무나 적게 소비하는 것과 관련되기, 관련된다는 것은 사, 사실이다. 반면, 뭐 하면서? 장기적 비용은 무시하면서 그들의 지출에서. Expenditure는 지출이죠. 어, 뭐, 집 건축가들은 인식한다. 예리하게 인식해. 뭘 인식해? 대부분의 집 구매자들이 집을 사려고 한다고. 이 for가 들어가면 대가로야. 가능한 나, 가장 낮은 가격의 대가로. 하지만 새 집의 경우에 그것은 가장 중요한 문제는 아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는 아니다. 이것이 뭐야? 가장 적은 가격을 얘기하는 거겠죠. 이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는 아니야. 누구에게? 현명한 소비자에게. 대부분의 집은 구매되어진다. 담보, 모기지, 담보대출. 담보대출을 통해서. 현명한 구매자들은 관심이 있다. 어, A뿐만 아니라 B도죠. 그 모기지, 그 담보대출의 그 가격뿐만 아니라 어디에? Be interested in이죠. 어디에 흥미가 있어요? 집을 소유하고 유지하는 전체 가격. 이거 뭐 유지비죠. 유지비. 유지비에 관련, 어, 관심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Besides 뭐뭐와 더불어 유지와 보험비, 유지비와 보험비용과 더, 더불어 이것은 포함할 것이다. 담보대출, 그리고 utility payment. Utility가 뭔지 아시겠죠? 뭐 상하, 수도, 전기 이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 utility payment를 포함한다. 그것은 사실이다. 뭐가 또 사실이야? 더 에너지 효율적인 집이 비용이 나간다는 거, 더 많이. 뭐 하는데? 건축하는데. 건축하기 위해 더 많은 비용이 나간다.
그러므로 더 높은 모기지 지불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더 에너지 효율적인 집이 결국 더 작은 utility payment가 된다. 그러니까 더 에너지 효율적인 집, 비용은 좀 더 들 거야. 왜냐면 에너지 효율적인 집들은 난방이 잘 돼 있단 말이야. 뭐 벽에다가 그 절연재를 더 많이 쓰기도 하고, 그래서 처음에 구매 가격은 뭐 삼십 퍼센트 더 비싸, 이십 퍼센트가 더 비싸다고 치면 장기적으로 유틸리티비가 줄어든단 말이야. 난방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이거 뭐야 그 난방비가 적게 들거나 에어컨비가 더 적게 들어서 장기적으로 오 년, 십 년 살면 그 돈이 상쇄가 된다 이런 얘기겠죠. 당연히 오 번이겠죠. 가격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새집 같은 경우, 특히 새집 같은 경우는 오히려 가격이 어 유틸리티 비용이 적게 들어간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유지비가 적게 들어간다 이런 얘기. 야, 그것은 분명하다. 조직화된 정당의 정신. 정신이 우리 시대에 가장 위험한 것 중 하나라는 것은 분명하다. <clears throat> 우리는 정당 제도, 제도가 있죠. 뭐 보수, 진보 이런 정당, 정당 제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조직화된 정당의 정신이 가장 큰 위험 중 하나다. 요즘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이 정당이 점점 극우와 극좌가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극좌가 되는 건 아닌 것 같아. 왜냐면 오히려 옛날에는 극좌가 있었거든요. 뭐 공산주의 시대라든가 이럴 때 있었는데 요즘 극좌가 아니라 극우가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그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지금 뭐 유튜브를 보든 뭐든 좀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지껄이고 있고 그 믿는 사람들이 많죠. 어떤 국가주의 형태, 형태로 그것은 전쟁에 이른다. 국가 사이에. 그리고 또 다른 형태로 그것은 내전, civil war, 내전에 이르른다. 그것은 선생님이 일이 되어야 한다. it은 가주어, to 이하가 진주어. 뭐가 선생님의 일이야? 그 정당의 투쟁 밖에 서 있는 것이. 정당의 투쟁 안에 있으면 정치에 개입을 하는 거잖아. 그죠? 그리고 노력. 뭐 하려고? 주입하려고. Instill. 젊은이들에게 뭘 주입해? 바로 편파적이지 않은 질문의 습관. 편파적이지 않은 질문의 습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줄이, 줄이고 주입하고, 그러니까 instill 주입하다입니다. 주입하고 하자는 노력. 노력하는 것이 선생님이자 일이다 이런 얘기야. 뭐 하면서? 이끌면서 그들이 뭐 하도록? 판단하도록 문제를.
On one's merit은 어 뭐 그들의 공적, 공과, 그들의 공과, 그러니까 공과 과, 과로 또는 on their guard, 경계 경계하면서 뭐에 맞서? 한쪽 한쪽에 대한 진술을 받아들이는 것에 맞서 아니면 반대하여 반대하는 것을 경계하면서 그 액면가치에서. 그러니까 편파적이지 말라는 얘기예요. 음. 선생님은 기대해서는 안 된다. 뭐 하는 것을? 어떤 편견, 편견에 아부하는 것, flatter가 뭐야? 아첨하는 것. 편견에 아첨하는 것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 그 뭐에 대한 either A, A 또는 B. mob은 어떤 뭐 하는 사람이죠? 시위하는 사람들. 그 official은 어떤 공직자들. 그들의 편견에 아첨하는 것이 기대되어서는 안 된다. 뭐, 개 쓰레기 같은 글이야. 이래서 민주주의가 됩니까? 군사정권 독재를 하고 있는데 애들 보고 참아라 참아라 아무 얘기도 안 하겠다는 게 그게 중립은 아니죠. 쓰레기죠. 이건 말도 안 되는 새끼들입니다. 이, 이 글을 쓴 개새끼 잡아다가 죽여야 돼. 그의 전문적인 미덕은 구성되어져야 한다. 그 do justice to는 뭐뭐에 공정하다요. 알았죠? 모든 측면에 공정하도록 하기 쉬워야 한다. 그리고 in an effort to, in an endeavor to 뭐뭐 하고자 하는 노력에서 이건 뜻이야. effort로 바꿔주세요. 뭐뭐 하고자 하는 노력에서 논쟁을 이게 넘어서다 합니다. rise over. 논쟁을 넘어서고자 하는 노력에서 뭐로? 바로 이게 뭐라고 써 있죠? 밑에 공정한 어떤 과학적 조사의 어떤 분야로 논쟁을 넘어서고자 하는 노력에서. 그러니까 <clears throat> 공정한 과학적 조사, 공정한 과학적 조사를 해서 얘기를 한들 상대방은 그거에 대해서 편파적이라고 할 텐데, 야, 이게 옳다고 얘기할 거 아니야, 민주당이. 근데 상대방은 이게 객관적으로 과학적으로 옳다고 해도 상대방은 아니라고 얘기한다니까? 그럼 선생님이 얘기를 해줘야지 뭐가 옳고 나쁜지. <clears throat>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선생님이 편파적이지 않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선생님이 어떤 객관적으로 자기가 옳고 그름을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있어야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군사정권 시대야. 편파적이지 말래. 애들한테 얘기 안 해줘. 니들이 군사정권에 살고 있다고. 거꾸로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해줘. 자기가 과학적이라고 생각하면서 야, 이거는 지금 행복한 나라에 사는 거야. 독재 정권에 사는 게 아니라고 자기가 얘기해줘. 그게 과학적인 거야? 야, 양측에 있는 사람한테 다 물어봐. 둘 다 서로 자기가 과학적이라고 해.
만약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에게 그의 조사 결과가 불편할 텐데 그는 보호되어져야 돼. 뭐에 맞서? 그들의 분개. 봐봐. 선생님이 옳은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럼 상대방은 그걸 과학적으로 생각 않고 분개한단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은 그 분개에 맞서 보호되어져야 돼. 좀 중립지키라면 또 이건 또 말이 안 되네. 만일 뭐뭐가 아니라 만일 그것이 보여지지 않는다면 <clears throat> 그가 어, lend oneself to가 뭐죠? Lend oneself to는 가담하다야. 그가 정직하지 않은 어떤 선전, 프로파간다, 선전에 가담했다고 보여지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보호되어야 된다고. 뭐에 의해서? 어, 증명할 수 있는 진실이 아닌 것, 증명할 수 있는 진실이 아닌 것의 어떤 유포, dissemination, 유포에 의한 정직하지 않은 선전에 그가 가담하고 있다는 것이 보여지지 않는다면 그러면 그 선생님은 이제 아직 중립을 지키는 거니까 그들의 분노에 맞서서 보호되어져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앞뒤가 안 맞아. 선생님, 아까는 막 기계적 중립을 하라고 하더니 지금은 과학적으로 해서 선생님이 음, 알려줘야 된다 이렇게 얘기해요. 답은 일 번이잖아. 정, 치우쳐서는 안 된다. 여기 readiness는 기꺼이 뭐뭐 하면 기꺼이 뭐뭐 함. Willingness로 바꿔도 될 것 같아. Willingness. 의지. 어떤 긴박한 일을 당신은 직면해 있습니까? 이번 주. 어떤 목록을 작성하세요. 그리고 비교하세요. 그 목록을, 그 긴박한 일의 목록을 뭐와? 중요한 그리고 할 수 있는 목표의 목록과 비교하세요. Compare A to B죠. 다시요. 비교하세요. 긴박한 일의 목록을 당신의 중요하고 할 수 있는 목표의 일과 비교하세요. 그리고 당신은 보입니까? 어떤 일치하는 것, 매치가 일치야. 상응하는 것, 또는 일치하는 것. 그 일치하는 것과 닮아 있는 어떤 것이 보입니까? 이 일치하는 게 뭘 의미하죠? 바로 앞에 있는 거야. 긴박한 일과 중요한 할 수 있는 목표의 어떤 목록을 비교하는 것. <clears throat> 그런 그렇게 일치하는 것. 내, 내 주변 일 중에 어떤 건 긴박하고 어떤 건 중요하고 이렇게 일치되는 상황. 이거를 그냥 매치를 뭐라고 그래? 일치되는 상황. 그 일치되는 상황과 닮아 있는 어떤 거를 볼 수 있나요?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갔습니까?
놀라지 마세요. 만일 대부분의 그 긴박한 문제, 너의 목록의 긴박한 문제는 have nothing to do with가 뭐야? 뭐뭐와 관련이 없다지. 그 긴박한 것이 뭐와는 관련이 없어? 중요하고 할 수 있는 목표와는 관련이 없다. 심각한 시간 운영의 부재, absence가 뭐야? 부재죠. 부재에서 그것은 쉽다. 너의 하루가 채우는 거. 뭘 채우죠? 긴박하지만 중요하지 않은 활동. 긴박하지만 중요하지 않은 활동은 말 그대로입니다. 아, 왜 그런 일이 벌어지죠? 심각한 시간 운영의 부재 때문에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요 두 파트가 어, 빈칸이라든가 아니면 순서, 순 다음에 이어질 문장 아니면 다음 문장에 들어갈 곳 이런 식으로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시험 문제. Apply to 똑같은 것이 또 적용된다. 많은 약속, 우리가 다른 사람과 만드는 많은 약속. 여기 대신 생략됐죠? 그 약속은 뭐야? 우리가 만드는 약속. 다른 사람과 어떤 도움의 어떤 정신에서, 도움을 주겠다는 어떤 정신에서. 그래, 나는 도와줄게. 네가 리포트 작성하는 것을. 라고 너는 너의 동료에게 말해. 이건 뭐야? 긴박하지만 중요하지 않다 이런 얘기야. 그래, 나는 자원할게. 경품권을 파는 것을 학교 기금 모금, 기금 모, 학교 기금 모금을 위해. 이것도 긴박하지만 중요하지 않은 거야. 나하고는 사실은 그게 큰 관련이 없는 게 중요하지 않은 거겠죠. <clears throat> 이와 같은 약속이 유지한다. 우리를 바쁘도록. 뭐 없이? 반드시 우리를 더 높은 목표로 가져가 주는 거 없이. 이해합니까? 음. 이건 우리 목표 달성에는 아무 상관이 없는 무관한 겁니다. 효과적인 시간 운영자가 되기 위해서 당신은 훈련시켜야 돼. 너 자신을 자신이 뭐 하도록? 구분하도록. differentiate 뭐 사이를? 긴박한 것과 중요한 것 사이를. 그리고 아, 아직 안 끝났군요. 뭐, 뭐와 뭐를? 긴박하지만 중요한 것과 단지 긴박한 것 사이를 이렇게 돼야겠네요. 구분해야 된다. 너는 그 차이를 인식할 때 너는 가장 잘 알게 된다. 어떻게 너의 시간을 할당할지. 답은 이 번이겠죠. 효과적인 시간 관리를 위해 긴급하면서도 중요한 일을 가려내야 된다. 이런 얘기 아닐까요?
네.
<clears throat> 아, 우리는 안전하게 주장할 수 있어. 거의 모든 측면, aspect는 측면이죠. 현대 인간의 삶의 모든 측면이 O A to B A는 B의 덕택이다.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 이런 얘기죠. 그들의 존재가 뭐의 덕택이야? 과학의 덕택. 인간, 현대 인간 삶의 모든 측면은 <clears throat> 그들의 존재가 과학 덕택이라고 주장할 수 있다. 전기 불빛, 음식의 대량 생산, 운송, 에어컨, 그리고 의학, 난방, 옷의 재료 등등등은 모두 과학적 연구의 산물이다. <clears throat> 아니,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확신시킨다면 뭐를? 우리의 과학적 노력이 단지 흥미로운 것, of 명사가 형용사죠. 그러니까 interesting입니다. 우리의 과학적 노력이 단지 다른 과학자들에게만 흥미로운 것이라고 확신시키면 그러면 그것은 옳지 않을 뿐만 아니라 incorrect. 우리는 이기적인 것이고 근시안적인 것이고 역사적으로 무지한 것이다. 음, 여기 뭐 but이 있다고 봅시다. But. A뿐만 아니라 B도. 대부분의 이론적 그리고 뜬구름, blue sky는 뜬구름이야. 뜬구름의 연구. 가장 이론적이고 뜬구름의 연구조차, even이 뭐뭐조차죠. 이 단어가 되게 중요한 겁니다. 뭐 얼핏 보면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가장 이론적이고 뜬구름의 연구 안 좋은 거죠. 근데 그런 연구조차, 뜬구름의 연구조차 유용하고 흥미로운 것이 될 수 있다. 누구에게? 비과학자들에게. <clears throat> 사실 과학자들에게는 조금 음, 가치가 없는 겁니다. 뜬구름의 조사, 연구니까. 하지만 비과학자들에게는 음, 흥미롭고 유용할 수 있다 이런 얘기야. 우리는 그러므로 강요되어진다. Be compelled to 뭐 하도록? 넓히도록 extend 우리의 과학적 결과와 그 implication 이 영향이죠, 영향. 그 영향을 넓히도록. 누구에게? 가능한 as as possible 가능한 많은 사람들에게. extend, extend A to B, A를 B에 넓, B로 넓히다죠. 우리는 강요되어진다. 과학적 결과와 그 결과의 영향을 가능, 가능한 많은 사람에게 넓히도록 강요되어진다. 마치 우리가 더 많은 일이 필요한 것처럼, 해야 할 더 많은 일이 필요한 것처럼, 그리고 획득해야 할 expertise 무슨 뜻이야? 전문 지식이지. 전문 지식이 있는 것처럼 음, 그렇게 해야 된다고.
불행하게도 효과적인 대중의 참여, 효과적인 대중의 참여는 그것이었다. 어떤 것? 대부분의 과학자들이 형편없이 해왔던 것. 이제 do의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통신기술, 통신기술의 도래, 도래, 도래 이후로. 계속적 용법이죠. 그러니까 통신기술이 발전했는데, 발전하면 사실은 대중한테 전달하기가 좋잖아. 어? 근데 통신, 현대 통신기술의 도래 이후에도 대부분의 과학자들이 형편없이 해왔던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효과적인 대중의 참여가. 이해갔습니까? 그래서 좋은 통신 전략, 전략을 마스터하는 것, 마스터하는 것은 그것이 될 수 있다. 그것이라 하면 여기 대신 또 있죠. 모든 성장하는 과학자들이 향상하려고 노력해야 하는 것. 다 관계대명사죠. improve의 목적 없습니다. improve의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이해갔습니까? 답은 과학자는 훌륭한 대중 의사소통 전략을 갖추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 이거.